묵도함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올려드립니다. 예배드려 주님께서 받아주시옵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복 주시는 주 여호와 성부 성자 성령 찬송하고 찬송하세. 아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사랑과 은혜가 무한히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룩한 성주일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우리에게는 은혜와 사랑과 기쁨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방송 기회를 이것에 세워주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여 주시고 지켜주시고 계속 보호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어떤 어려움이 따라도 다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주님의 사랑이 넘치도록 축복하여 주시사 방송 미디어를 통해서 세상의 복음을 증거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도 원수마귀 사단은 틈타지 못하게 도와주시옵시고 거룩한 성령님이 임재하여 주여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십팔 장 올려드립니다.